부장님, 얼굴 보고 보는 거 맞죠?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노인회 대변인 겸 제일 사무부총장 우보환입니다. 아, 제이 회 시니어 가요트롯에 예, 출연하신 출연진들과 그리고 방청객으로 오신 가족, 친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시니어 가요 트롯제는 아, 우리 대한노인회 중앙회 회장님이신 김호일 회장님께서 작년도에 이어 올해 이 년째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행사를 개최할 수 있도록 어, 배려해 주신 김호일 회장님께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오늘 본선을 위해 각 지역에서 팔월 십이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장장 십팔 일간 백팔십이 명의 참가자들이 열띤 경쟁을 벌여 오늘 최종 스물일곱 분이 선정되셔서 경합을 벌이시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트롯가요제 심사는, 어, 경기서도민요연구원 원장이신 김강주 선생님이 맡아주셨으며 김병구 대전연합회 서부지회장님, 이사벨라 홍보대사, 또 주혜란 우리 대한노인회 정책위원님, 그리고 조슬빈 홍보대사님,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심사를 아주 공정하고 정대하게, 에, 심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에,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부분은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 인기상으로 총 스물일곱 분의 모든 참가자들이 상을 받으시게 되겠고, 장려상을 받게 되시는 분이나 인기상을 받게 되시는 분이나 금상을 받게 되시는 분이나 거의, 에, 차이가 수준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예선전 하시는 거 보니까, 리허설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승부에 관여하지 마시고 오늘은, 어, 노인의 날 주간의 행사 일환으로 시행되는, 어, 실버 가요 트롯제인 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활기차고 활력 있는 그러한 장소가 되어서 멋진 행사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 아이피티비 백구십구 번을 통해서 오늘, 어, 행사 내용이 그대로 녹화 방송으로 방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김강자 우리 심사위원장님의 간단한 심사 계획을, 에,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심사위원장 김강주 심사위원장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사위원장 김강주입니다.
오늘 제이 회 전국 시니어 트롯 가요제 심사위원장으로 평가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 이 훌륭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호일 회장님께 감사하며 축하드립니다. 자, 심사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사 기준은 노인들에게 익숙한 음악 선정보다는 노인의 정서, 노인의 건강, 수명, 노인의 사랑, 사랑, 노인의 애환, 시대적, 소명 전쟁과 청춘, 대한민국의 희망, 백세 인생을 목표로 노년의 삶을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시는 원동력으로 대장, 대중가요가 마중물이 되기를 희망하는 차원에서 추진된 만큼 심사 기준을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확실한 기사 전달, 표현력, 열정, 희망, 방청객 호응도, 표정, 율동, 자신감 등을 고려하여 심사위원들이 각자의 점수를 두게 하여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참가자를 선정하여 시상하겠습니다. 널리 이해하여 주시고 제이 회 시니어 전국, 전국 트롯 가요제에 참석하신 모든 참가자가 대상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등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뿜어내시면서 출연하신 동료가 잘하시면 힘찬 격려와 박수도 쳐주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축제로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출연자와 함께 동행하신 가족 친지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